반갑습니다. 이번에는 602번이죠. 602번 터프 문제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별표를 꼭 쳐주십시오. 뭐 위에 있는 걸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지금 602번을 만났을 때 틀릴 확률이 있으니까 이런 문제는 두 번, 세 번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도 매우 중요하니까 꼭 별표 쳐주십시오. 자, 602번입니다. y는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죠. 항등식의 마지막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 A 값에 관계없이 얘기 나왔으니까 늘 하던 것처럼 우리가 다 뜯어줘야 되는데 다 뜯어져 있다, 그죠? 다행입니다. 자, 넘기시면 x3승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y는 0. 자, a 붙은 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얘는 2x a x3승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는 0, 는 0. 그럼 두 개가 나오네요. 그죠? 지금 문제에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가 0이니까 마이너스 x 묶어내시면 x 마이너스 2는 0. 해당하는 x는 뭐가 됩니까? 0이거나 또는 x가 2가 되겠죠. 그럼 0일 때, 얘가 0일 때 해당하는 y는 또 얼마입니까? y는 1. 2일 때 해당하는 건 또 누굽니까? 우리 2일 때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8 플러스 1, 그러면 9니까 y는 9가 되겠죠. 자, 여러분, 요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케이스를 나눠줘라는 거예요. 첫 번째, x가 0, y가 1인 경우, 한마디로 0,1에서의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해야 됩니까? 접선을 구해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x는 2, y는 9. 그러니까 2,9에서의 접선을 구해야 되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3차지 않습니까? 3차인데 0,1에서의 접선의 방식과 지금 2,9에서의 접선의 방식이 서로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수직이 돼야 된다. 보이십니까? 자, 그럼 여기를 0,1이라 합시다. 여기를 이번엔 우리가 2,9라고 합시다. 뭐 좌표가 말이 안 돼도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의 기울기랑 여기서의 기울기를 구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기울기 뭐라 부릅니까? f'0이 되겠죠. 여기서 기울기는 뭡니까? f'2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f'0 곱하기 f'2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는 거죠. 미분을 통해서 기울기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f'x죠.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가 됩니다.
미분 이제 다들 선수시죠? 자, 0 집어넣겠습니다. 0 집어넣으면 얘는 2a죠. 그 다음에 2 대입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2 대입하시면 얘는 우리가 12 마이너스 4a 플러스 2a니까 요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a고요. 그러면 이렇게 정리되죠. 2a 곱하기 12 마이너스 2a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1이다. 전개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4a 제곱 플러스 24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4a 제곱 마이너스 24a는 마이너스 1은 0이다. 모든 실수 a의 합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a1 더하기 a2가 되겠죠. 근과 계수 관계 아시죠? 그럼 얘는 얼마? 4분의 24. 약분하시면 6. 정답은 몇 번입니까? 정답은 3번 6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